여태후, 측천무후와 함께 중국 삼 대 악녀 중 하나인 서태후. 청나라 말 황제보다 높은 권력을 누리며 청나라 멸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그녀. 청나라 말 함풍제의 비로 동치제를 낳으며 인생 역전을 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중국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초호화 사치생활을 즐겼다고 합니다. 한 끼 식사가 삼십 가지 주식과 백이십팔 가지 반찬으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서태후의 한 끼 식사값은 쌀 오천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양이었으며 이는 백성 일만 명이 하루 식사를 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금박이 입혀진 비단옷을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보유했는데 그녀의 옷들이 삼천 개의 상자에 담겨 있을 정도로 많았다고 합니다. 이것만 봐도 얼마나 사치가 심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치가 국고를 텅텅 비게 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녀의 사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편전쟁 이후 나라가 어려울 때 자신의 별궁으로 사용하기 위해 이화원을 막대한 국고를 쏟아부어 재건했습니다. 이후 이화원에 있는 남호도라는 인공섬에 미남자들을 채워놓고 밤마다 한 명씩 불러들여 하룻밤을 보내고는 소문이 나는 것을 의식해 죽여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미남자들이 죽어갔고 때문에 북경에 미남들이 없다는 말이 돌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피부 미용에도 엄청난 사치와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그 결과 중국 역사상 최고의 피부 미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서태후의 화상을 그렸다는 미국 여류화가 칼은 칠십 세에 가까운 서태후를 보고 내가 본 이 황태후는 여전히 아름답고 상냥한 귀부인이었어요. 나이는 사십 세쯤 되어 보였고 몸 각 부위가 균형이 잘 잡혔고 예쁜 얼굴과 부드러운 손, 날씬한 몸매와 검고 윤기나는 머리카락, 웃는 모습과 자태는 사람들로 하여금 기쁨이 가득하게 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태후의 피부 미용 비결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팀 타올. 서태후는 기상 후 가장 먼저 뜨거운 물에 수건을 담가 스팀 타올을 만든 후 손을 감쌌다고 합니다. 이 과정을 매일 이 회에서 삼 회 반복했는데 이 때문인지 서태후의 손은 십 대 소녀의 손처럼 곱고 매끄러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천연 진주가루. 조개에서 천연 진주를 찾아내 가루를 만든 다음 복용했다고 합니다. 진주가루는 주름 및 반점을 제거해주고 장기 복용 시 피부를 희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열흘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진주가루 한 스푼을 복용하며 효과적인 복용 시간까지 알아낼 정도로 몰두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모유 마시기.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산모의 모유를 매일 저녁 마셨다고 합니다. 이 모유를 마시기 위해 유모를 계속 선발했는데 그 조건도 매우 까다로웠습니다. 적당한 체격, 아름다운 용모 및 위생상태 등의 조건을 충족해야 유모로 선발하였습니다. 모유는 손상된 세포의 재생을 돕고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해주며 근육 및 피부 점막 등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도록 해주고 해독작용을 합니다. 서태후는 모유를 마시는 것이 젊음을 유지시키는 묘방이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네 번째, 달걀 흰자 돼지기름팩. 서태후는 달걀 흰자와 돼지기름을 섞은 한방팩을 전신에 했습니다. 냄새가 심했을 텐데 피부 미용을 위해 견딘 서태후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안면 마사지 및 천연 화장품. 서태후는 치장하기를 매우 좋아해 하루 두 번씩 전신 화장을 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화장하는 데만 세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화장 전 먼저 옥으로 만든 막대를 얼굴에 굴리며 안면 마사지를 시작했고, 쌀과 연백분을 일정 비율로 배합해 곱게 가루를 낸 분을 발랐습니다. 꽃과 다목으로 만든 연지를 입술에 발랐는데, 이처럼 서태후가 사용하는 크림이나 립스틱, 파우더는 모두 궁중에서 만든 천연 화장품이며 화학 첨가제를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없었고 보호하는 기능만 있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인삼. 서태후는 매일 인삼을 복용해서 피부를 보양했습니다. 노화 방지 및 미백, 혈액순환 개선의 효능이 있는 인삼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했습니다. 이상의 여섯 가지가 서태후가 중국 역사상 최고의 피부 미녀가 될 수 있었던 방법들입니다. 서태후는 피부 미용을 위한 갈망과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녀의 사치와 욕망으로 인해 거대한 청나라는 한순간에 훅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서태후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